자매입니다. 어, 이천이십 년 일월에 사랑침례교회에 처음 오게 되었고 남편 이승훈 형제, 고등학교 일 학년 이하언, 초등학교 육 학년 이하랑 내 가족이 서구에서 지금 서창동으로 옮기게 돼서 서창동에서 출석하고 있습니다. 앞에 나와 무언가를 한다는 게 너무 불편하고 어려운 저에겐 간증은 피하고 싶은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간증을 준비하며 꾸겨놓았던 제 어린 시절부터 하나씩 펴서 하나님 앞에 그리고 형제자매님 앞에 내어놓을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좋은 부모님 밑에 일남 삼녀 셋째 딸로 태어났습니다. 제가 셋째 딸이라 아들을 원하셨던 부모님은 또 딸인 걸 알고 많이 아쉬워하셨다고 들었, 들었습니다. 하지만 어렸을 적 제 기억에는 남동생과 다르게 차별 대우를 받는다고 생각하지 않고 지냈던 것 같습니다. 제가 태어났을 때 저희 가족은 할머님으로 인해 불교였지만 어머니께서 예수님을 만나 종갓집 며느리임에도 묵묵히 제사들을 하나씩 없애고 예수님을 믿는 가정으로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저는 모태신앙은 아니었지만 유초등 시절부터 교회를 나가게 되었고 어렸을 적 제 신앙생활의 모습은 주일 아침에 은하철도 구구구를 보고 싶은데 예배를 가야 한다는 아쉬운 기억뿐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은 없었습니다. 그렇게 유초등 시절을 지내다가 제가 육 학년 때 도시로 부모님을 떠나 할머니와 두 언니를 따라 전학을 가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어머님께서 교회도 정해주시고 근처 교회를 다녔으나 믿음이 없었던 저는 부모님과 가지 않고 혼자 간다는 것이 너무 어색하고 불편해서, 어, 힘들었습니다. 어머님도 처음에는 예배 빠지지 말라고 타이르기도 하시고 주보 체크도 하시기도 하셨으나 고등학교 때부터는 교회에 나가지 않아도 간섭도 없으시고 저 또한 하나님에 대한 생각을 하지 않고 지낸 것 같습니다. 그렇게 대학을 지나가게 되었고 세상엔 재미있는 일들이 너무 많아 보였습니다. 대학 시절에는 여덟 명 친구들과 몰려다니며 대학 시절을 보냈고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을 하게 되어 돈을 벌게 되면서 더 다양한 재미있는 일들을 찾아다녔던 것 같습니다. 예쁜 강아지도 키워보고 좋은 옷과 액세사, 액세서리로 멋도 내보고 시간이 되는 대로 친구들과 전국을 많이 돌아다니며 여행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그 재미있는 일들을 끝마치고 돌아오면 행복하다는 느낌보다 뭔가 공허하며 더 목마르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 목마름에도 똑같은 일상은 반복되었습니다.
그렇게 지내다가 큰형부 사업장에 사람이 필요하다고 해서 분당으로 옮기게 되어 친한 친구들과 떨어지게 되고 낯선 곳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분당에 올라와 어머님과 통화를 하게 되었는데 지영아, 이제 교회 좀 가야지 라고 이야기하셨고 친구도 없고 어머님께서 한 번도 꺼내지 않으셨던 말씀이라 알겠어요 라고 이야기하고 그 주부터 근처 교회를 나가게 되었습니다. 어색했지만 예배당 의자에 앉자마자 알 수 없는 눈물이 나왔고 예배 내에 울었던 것 같습니다. 왜 울었는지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때는 하나님께서 나를 기다리셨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이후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이 행복했고 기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러던 중 이모가 아시는 분을 통해 선을 보게 되었고 그렇게 남편 이승훈 형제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때 만났던 이승훈 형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온유함과 선함이 느껴졌습니다. 한 번도 화를 내거나 나를 불편하게 하지 않고 늘 배려해 주었습니다. 특히 하나님에 대한 마음이 큰 사람이라는 걸 느끼게 되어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결혼 생활은 믿음의 가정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행복한 결혼 생활이었던 것 같습니다. 중매로 만나서 서로 경제 상황이 체크가 되었다고 생각했고 믿음이 있는 남자였으며 선한 성품까지 겸비했으니 세상 말로 꽃길을 걷게 될 거라 생각으로 결심했던 것 같습니다. 공주처럼 살게 해줄 거란 생각과 다르게 결혼은 현실이 되었고 꽃길이 아니라 가시밭길이라는 걸 금세 알게 되었습니다. 정말 콩깍지가 씌었던 걸까요? 내가 보았던 남편의 모습은 안개와 같이 사라지고 진짜 모습을 보게 되었을 땐 이건 사기 결혼이라며 울며 떼를 쓰며 울기도 했습니다. 그럴 때면 남편은 그때가 가장 성령 충만할 때였다고 사기는 아니었다고 말했습니다. 시골에서 태어났지만 경제적으로 어려움 없이 풍족하게 자랐던 제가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게 되고 다른 곳보다 같이 믿음 생활할 수 있는 남자라 믿었는데 주일 예배만 나가고 그의 예배는 집에서 쉬겠다며 움직이지 않는 모습을 보면 하나님도 원망하기도 했습니다. 한 번도 상상해 본 적 없는 제 결혼 생활은 하나님께 엎드리게 되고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는 훈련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믿음 없고 연약했지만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이 너무 좋았고 어렵지만 말씀을 읽는 것이 그것을 좋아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예레미야 말씀을 읽던 중 내 죄가 하나씩 나열되어 있는 말씀을 보게 되었습니다. 너무 무서웠습니다.
그냥 제겐 좋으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으로만 생각했는데 그 말씀이 조명되어지며 하나님께서 죄 짓는 제 모습을 모두 보고 계신 것처럼 두려웠습니다. 너무 무서워 이불 속으로 들어가 하나님께 처음으로 진심으로 내 죄에 대해 회개를 하게 되었고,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이 실제가 되었던 경험이었습니다. 어렸을 적 제 빈 공간을 채워주셨던 부모님, 청년 시절엔 세상의 재미와 친구들, 결혼해서는 하나님이 주신 배우자로 목마름을 해결하려고 했던 저를 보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사람들과 즐거운 것들은 내게 무언가는 될 수 있지만 모든 것이 될 수 없음을 깨닫게 되었으며, 소중한 부모님도 배우자도 자녀도 나에게 일부이지 전부가 될 수 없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람은 예수님과 동행하며 예수님을 위해 살 때 만족함을 얻을 수 있고 있음을 깨닫고 모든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맞추려고 노력하며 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나를 시험이라도 하듯 제 결혼 생활에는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남편이 의료과실로 한쪽 눈을 잃을 뻔하기도 하였고, 공부를 하겠다며 직장을 그만두고 일 년 넘게 수입이 없을 때도 있었고, 사업을 시작했는데 코로나로 인해 어려움을 겪을 때도 있었으나 우리 부부는 하나님의, 하나님께 우리의 계획과 고집을 내려놓으며 조금씩 변화할 수 있었고, 힘들었지만 하나님 앞에 조금 더 견고하게 세워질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이런 과정 가운데 우리 부부는 여러 교회를 다니게 되었고, 인천으로 이사 오게 되면서 장로교회를 다니게 되었습니다. 알파, 교육부, 교구일 등 많은 일들을 맡으며 교역자보다 더 많은 일들을 하는 것처럼 섬겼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시는 일이라 배웠고, 그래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러던 중 설교에 대한 물음표가 생겼습니다. 목사님 설교가 본문이 신약 말씀이었는데 어느새 구약으로 가서 구약 말씀을 하고 계셨고, 오 년 동안 신약 말씀을 제대로 들어본 적이 없다는 걸 깨닫고 말씀에 대한 갈증으로 다시 목마름이 시작되었습니다. 금요철야 때 둘째 아이를 업고 재우다가 지나가시던 부목사님께 목사님, 교회란 무엇인가요? 라고 질문을 드렸더니 눈이 반짝거리시더니 교회에 대해 바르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고민되어지는 부분들을 말씀드렸더니 책을 추천해 주시기도 하고 말씀을 보내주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렇게 청교도 개혁주의를 알게 되었고 교회에서 맡았던 일들을 조금씩 내려놓고 책과 말씀을 통해 성경 말씀과 교리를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교회는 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하는 곳이라 의심하지 않았던 우리 부부는 다니던 교회가 기복주의 오순절 교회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남편과 저는 다니던 교회를 떠나기로 결심하였습니다. 부목사님을 통해 알게 된 개혁주의 교회를 가게 되면서 조금씩 바른 말씀을, 바른 말씀에 관심을 갖게 되고 진리를 찾아가는 것이 기뻤습니다. 그 교회는 삼 개월 동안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예배를 참석해야 등록이 가능한 곳이었으며 기도 생활도 꼭 예배당에 나와서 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바른 말씀과 많은 기도 생활이 있어서 뭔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의 모습일 거라는 기대, 기대감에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무슨 일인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물음표는 더 많이 생기게 되고 구원의 확신까지 흔들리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런 표현이 정확할지 모르겠지만 극단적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균형이 없고 너무나 한 곳으로 치우친 것 같아 괴로웠습니다. 예배와 기도 생활로 무장되어 있는 성도들은 자신을 정죄하며 죄책감에 괴로워하다가 어느 순간 그 칼날을 다른 성도들에게 하나, 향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칼빈 안경을 쓰고 보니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 더 혼란스러웠고 뒤죽박죽이 된 것 같았습니다. 칼빈주의였지만 목사님께서는 방언을 권하고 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던 중 어떤 자매가 우리 교회 기도 소리가 귀신 소리 같다는 말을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저도 방언을 하고 있었지만 이상한 소리 내는 성도를 피해 기도 자리를 옮긴 적이 많았기 때문에 그 자매님 말씀이 뭔지 이해가 되었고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 번도 방언에 의심이 없었는데 왜 하나님은 이런 소리로 은사를 주셨을까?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맞는 것일까? 라는 의심에 찾기 시작했습니다. 방언이라고 유튜브에 치게 되었고 여러 말씀 중 정동수 목사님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말씀을 듣고 나니 내가 하고 있었던 방언들이 잘못, 잘못된 것을 알게 되었고 맑은 정신으로 내 구할 것을 내 입술로 기도해야겠구나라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묻어놓았던 물음표들이 수면으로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예정론, 왜 요한계시록은 강해하지 않는 건지, 이스라엘이란 나라에 대해서 율법주의, 칼빈주의, 성경에 없은 구절 등에 대해 그때부터 정동수 목사님 말씀을 통해 물음표에 답을 얻게 되었습니다. 남편에게도 말씀을 공유하며 함께 고민하며 사랑침례교회로 옮기게 되었습니다. 우리 부부는 바른 말씀, 바른 교리, 바른 성경이 있는 사랑침례교회에 오게 되어 행복했습니다. 다른 교회와 다르게 목회자가 한 분임에도 교회가 질서 있고 아름다웠습니다.
무엇보다 목사님께서 강조하셨던 그리스도인은 좋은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해서인지 성품 좋은 형제 자매님으로 인한 교제의 기쁨도 컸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예배드린다는 것도 우리 부부가 원했던 예배 모습이었으며 무엇보다 침례교인데도 장례교, 장로교 목사님 책도 이용하시고 생선에 비유하시며 맛있는 생선은 가시를 빼고 발라 먹으면 된다는 말씀에 균형감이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진리를 찾아간다는 것은 늘 고통도 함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 아이들에겐 교회 결정 후 통보식이어서 미안한 마음이 큽니다. 중학생이었던 첫째에게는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첫째 아이도 처음에는 친구들과 교제하고 적응해 보려고 노력했는데 그때가 코로나 시기이기도 하고 친구들이 마음을 열지 않는다고 생각했는지 어느 순간 마음을 닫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처음에는 그 모습이 너무 충격적이고 힘들었습니다. 진리를 찾아 나선다고 했는데 아이들이 교회를 불편한 곳으로 인식하면 안 되는데라는 생각에 조급한 마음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때마다 목사님 설교 중 자녀 양육에 관련된 말씀을 다시 들으며 다시 한번 내 마음을 지키고 아이들에게도 훈육하며 지내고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과 부모의 마음을 아시는 교회 학교 선생님들의 사랑과 헌신으로 지금은 고등부를 잘 지내고 있습니다. 간증을 써가며 제 삶을 돌아보니 하나님께서는 목마름으로 인도하실 때가 있음을 알게 됩니다. 희망이 없는 세상을 채워줄 수 없는 목마름, 바른 말씀을 사모, 사모하며 진리를 사모하는 목마름, 그 목마름들로 인해 하나님을 찾게 하시고 의지하게 하시며 또 진리의 길로 인도함 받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그분의 영광과 존귀를 보여주시기 위함임을 깨닫습니다. 거창하게 이야기하지만 전 또 헛된 목마름에 괴로워할 수 있음을 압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고백하고 싶습니다. 나는 너를 이집트 땅에서 데리고 나온 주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그것을 채우리라. 시편 팔십일 편 십 절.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 기록이 말한 것 같이 그의 배에서 생수의 강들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 말씀. 이 약속의 말씀을 믿으며 살아가는 정지영 자매와 저희 가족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